반갑습니다. 초롱공인 TV 소장 방희선입니다. 오늘은 2021년 4월 21일 수요일 밤입니다. 오늘 낮에 전화로 질문을 하나 주셨던 분이 계세요. 우리가 흔히 재개발 지역에 이렇게 투자를 하다 보면 조금 더 안전하게 뭔가를 투자를 하기 위해서 감성 평가액 덩치를 키우기 위해서 뭐~ 국공유지를 불화를 받기도 하고 아니면 너무 건물이 작은 게 있을 때는 조금 큰 건물을 뭐~ 갈아타서 팔고 산다든지 아니면 작은 거 하나를 더 사서 감성 가액을 높인다든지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변화를 주게 되죠 근데 그거 늘리는 거에 대한 오늘 어 부산시 조례를 잠깐 짚어볼까 합니다 한번 볼까요? 어, 여기 보시면요. 음, 그러니까 오늘 전화를 주셨던 분의 이제 사연은 어떤 건가 하면, 그 재개발 지역 안에 그 상가를 가지고 계신 거예요, 상가. 그러니까 걸린 시설을 가지고 뭔가를 분양을 받으시려고 할 때는, 어, 요게 덩치가 어느 정도 있으면 안전하게 또 상가를 분양을 받을 수가 있는데, 뭐 상가인데, 조그만한 구분 건물들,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면, 뭐, 무슨, 재래시장 안에, 한 평, 두 평짜리, 이런 상가들 따닥닥 많이 있는 것 중에, 작은 거 하나를 가지고 계시다. 이런 분들은, 어 상가가 개수가 많이, 이렇게 분양을 해서, 내한테까지, 순서가 돌아오면, 그걸로 상가를 받으면 돼요. 상가 가지고는, 이제 상가를 신청할 수가 있는데, 근데 만약에 조합에서 짓는 상가가, 예를 들어서, 50개를 짓는데, 조합은 전체 원조합원이 예를들한 60명 정도가 상가조합원이다라고 하면 작은 구분상가들이 많아서 숫자가 이렇게 된다고 하면 자르겠죠 상가의 수만큼만 하고 나머지는 뭐 현금 청산이 되겠죠 상가를 가지고는 또 아파트를 신청하려고 하면 여기 보면 요건 이게 3번에 재개발 사업의 분양 대상 등 여기 보면 3호에 1항 3호에 분양 신청자가 소유하고 있는 종전, 토지 및 건축물의 가액이 분양용 최소 규모 공동주택 한 가구의 추산액 이상인 자, 이렇게 돼 있거든요. 부산시 도정법 조례에는 어, 내가 받은 이 상가의 전체 감정가액이 아파트 분양하는 거에 작은 평수의 그 분양값보다는 커야 아파트를 하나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상가에서 이렇게 탈락이 됐다 하더라도 어, 물론 그 비율은 정하기는 정합니다. 어, 특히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그뭐 아파트의 비율을 뭐 0.3으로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요 비율보다 최소 비율보다 크면 상가 가진 사람도 어, 조합은 그 아파트 입주권을 받게 해주는 어, 그런 곳들도 있기도 합니다. 이런 비율이 없다면 그냥 전체 가액이도 커야 되겠죠. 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 아직 뭐 그, 분양평형 신청하기 전이고 조합 설립만 된 상태에서 좀 안전하게 내 가액을 높여놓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오늘 전화를 주셨던 분은, 어, 작은 상가를 하나 가지고 계시고 나중에 조금 안전한 상가를 이제 받으시려고 어, 토지를 작은 걸 사셨대요. 요, 이제 단독 필지로 된 토지를 사시면서 어, 나중에 팔때 양도세를 좀 절세를 해야지 이러면서 부부 두 분이서 2분의 1그 지분만큼씩 부부 공유 지분으로 매수를 하신 거예요. 토지를. 구역 지정되고 난그 이후에 조합은 분양 병영 신청하기 전에 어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근데 이제 결과는, 결과 궁금하시죠? 결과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어, 여기. 똑같은 요소에 어, 아까 그건 1항이었고, 그죠? 1항 3호가 가액을 키워서 이제 분양 자격을 받는 건데, 요 3호에 해당되는 가액을 키우려고 했더니, 요 3항에 뭐라고 되있냐면제 1항, 제 2호에 따른 토지 면적 및, 토지 면적을 늘리는 거라든지, 어, 또는 같은 항, 제 3호. 이건 종전 토지 등의 가액을 산정함에 있어서, 금액을, 요건 합산하는 거예요 3호는. 아까 이게, 보셨죠? 가액을 키워서 최소 공동규모 이상을 되게 만드는 게삼호였죠 어, 그렇게 함에 있어서 다음 각 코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토지는 포함하지 아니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포함 안한다 되어 있습니다. 어떤 걸 포함을 안 할까요? 우리가 흔히 부부는 그냥 뭐 일심동체라 생각하잖아요. 내끼내 내 거고 당신 것도 내 거고 그렇게 생각하시죠? <laughs> 저는 그래 생각하는데, 조롱대장도 그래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내게 내꺼고, 당신꺼도 내꺼. 이렇잖아요, 부부간에는. 그렇는데, 여기에 그렇게 사이좋게 부부 둘이서 공유 지분으로 매수를 했던 그 토지는, 어, 포함을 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3항 1호에 보면, 부산시 도정법 조례 37조 3항은, 그, 면적이나 가액을 합하는 것에 대한 조례입니다. 이 조례가. 그 조례, 요 1호에 보니까, 건축법 제2조 1호에 따른 하나의 대지 범위에 속하는 토지가, 하나의 대지 범위 안에 마당이 이렇게 있으면, 한 대문 안에 여기 속하는 그 토지가 여러 필지인 경우에, 집이 두개 필지 이렇게 깔고 앉아 있을 수 있죠. 어, 여러 필지인 경우로서, 법 제77조에 따른 권리 산정 기준일 후에, 권리산정 기준일이 이제 후라하면 보통 지금 부산은 사업타당성 검토 신청 결과 통지를 받는 날이 권산일입니다. 그죠? 그 후에, 후에 그 토지의 일부를 취득하였거나, 요 마당 안에 필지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몽땅이 아니고 일부를 취득을 했거나, 또는 요 하나의 요 필지를 다 사는데 이거를 공유지분으로 취득을 했을 경우, 그랬을 경우에, 아까, 요삼항이 제목이에요. 뭐냐면은 어, 종전토지 가액을 산정하면서 다음 각고 어느 하나를 포함하지 아니 한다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공유지분으로 부부 샀어요. 포함을 한다 했습니까? 안 한다 했습니까? 안더 한답니다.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신 지가 몇년 됐다 하시더라고요. 굳이 애서 그렇게 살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돈을 잠궈 두면서까지. 왜냐? 합산도 안 되게 해가지고 사셨으니까. 그거는 권리산정일 기준에 단독 필지였던 거를 권리산정일 기준에 이후에 이제 부부가 요걸 그대로 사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게내 거고 당신도 내 거니까 우리는 일심동체 이렇게 딱 공유로 사이 좋게 산 거죠 합산 안 됩니다 좀 조심하셔야 되겠죠 이것도 합산 안 됩니다. 어, 혹시 이런 분이 계실까봐 오늘 이런 질문 전화를 받은 차에 그냥 까먹기 전에 짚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짚어드린 거예요. 어, 재개발은, 어, 법을 그냥 우리 편의대로 해석을 하면 정말 낭패를 봅니다. 어, 재개발, 재건축은, 어, 하는가 싶어도 조금 더한 단계 살짝 비틀어 놓으면 또 모르는 거예요. 그렇다면 안전하게 하는 게 맞겠죠. 그러면 법 조문에 열거되어 있는 그대로 해놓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부산시 도정법 조례는 37조에 조합의 어떤 분양받는 그 자격에 대해서 정의를 해놨는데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1항은 기본 자격에 대해서 쭉 열거를 해놨어요. 1호는 주택을 가지고 받는 거, 그 안에 뭐가가이면서 이제 사실상, 어, 주거용으로두개 엔드 조건 다 충족해야 받는 거 포함해서 허가 주택은 한 평만 있어도 나와요. 그러니까 주택으로 받는 거. 그러면 번은 토지를 가지고 받는 건데, 총 면적이 한 사람 단독명이 60제곱 이상이어야 해요. 그, 그 아까 이 항에 해당, 이호에 해당되는 것도 당신께 내 거고, 내께 내 거다. 이래가지고, 부부 사이 좋게, 30씩 사서 가지고 계시, 계셨다가 깜짝 놀려가지고 저한테 전화와가지고 분양 자격 그렇게 하면 탈락이라는 거 아시고는, 어 다시 수정하셨던 분도 계세요. 그냥 합해서 제가 팔아드렸습니다. 아직 권리 산정일 이전이라서. 그랬던 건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아까 이제 3호가 면적 가액을 합해서 분양 자격을 받는 건데, 그 3호에 요건을 더 보태기 위해서 권리 산정을 이후에 뭔가를 사면서 아까처럼 당신께 내 거고 내께 내 거다. 이래가지고 부부가 일심 동체라 굳게 믿고 공유 지분으로 사면 그거 인정 안 해준다. 이 말입니다. 합산이 안 됩니다. 아셨지? 어, 이렇게 재개발은 따져보면 따지이렇게참 많습니다. 어, 오늘 참 옛날에 그 동희 대학교 제가 4학년 때인가 저희가 이제 그 세법 수업을 들었어요. 그때 그 수업을 가르치셨던 이제 교수님이 오늘 전화가 온 거예요. 교수님 성함이 탁 뜨는 거예요. 핸드폰에 상담하다가 "어이고 만사를 제껴고세요 전화를 받았죠. 반갑습니다. 교수님이랬더니 됐던 <laughs> 하시는 말씀이 "어, 초롱부동산 이제 재산주를 아시잖아요." 와, 엄청 유명해져 있다는 거예요. 저보고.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랬더니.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초롱부동산을 알고 계시고, 어, 그 교수님이 세무사님이시거든요. 아마 정녀로 뭘 처리를 이렇게 해드려야 될 일이 이제 있는데, 대현 3구역에 매물을 정녀 처리, 정녀 처리를 해드려야 될 일이 있는데, 거래 사례가 있어야 그 정녀세 신고할 때 가액을 이제 그, 사례를 제일 먼저 적용을 하거든요. 거래 사례가 없을 때는 감정을 받아서, 이제, 감정가익을 가지고, 뭐, 신고를 하기도 하지만. <laughs> 그랬더니, 거래 사례를, 이제, 어, 하나를 가져와야 되는데, 물었더니, 초롱부동산에다 전화를 하라 한다는 거예요. 아유, 그렇게 제자가 유명한 줄 몰랐다고. <laughs> 그런 기분 좋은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엄청 행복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농담삼아 교수님 저 유튜브 구독자분이 2만 명이 다 돼갑니다 하고 자랑질을 막 했어요. 이렇게 자랑질 할수 있는 것도 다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어, 또늘 응원해주시고 굉장히 열심히 꼼꼼히 챙겨 들어주시는 분들이 많으신 줄 알기 때문에 또 하나라도 좀 애매한 게 있다든지, 아, 이거 일하면서 아니면 투자하면서 굉장히 이건 알아두시면 욕이 나겠다 싶은 건 까먹기 전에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런 것처럼. 아, 뭐 고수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부린이분들, 그러니까 재개발에 부린이를 재린이라 할까요? <laughs> 그런 분들한테는 소소한 하나하나가 모여서 투자를 할수 있는 굉장히 힘이 되거든요. 작지만 도움이 되는 그런 초롱부동산, 초롱공인 TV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힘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